타기 전에 먹는 차.
그렇게 산 타, 산도 안 타고.
산 타기 전에 먹는.
언니 먹는 모습을 찍어보겠어.
그래? 예쁘게 먹을까?
아니, 언니가 안 이뻐서 뭐 입어보자. 언니 입만 보이게, 입 보일게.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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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아? 무슨 맛이야?
당귀나 막 이런
아,
여기서 나는 건가? <laughs>
글쎄? 이거는 도토리묵인데 위에 이거 뭐야 이게?
음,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그치, 나물이지.
음,
취나물인가?
음, 네, 도토리
슬로시티 주왕산 청송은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입장료를 한 사람당 사천오백 원씩 받네. 근데 여기를 통하지 않으면 이제 이쪽 등산은 못 가니까.
있는 사람이 없었나?
그런가?
그런가?
야, 진짜 기암괴석이네.
신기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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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눈, 코, 입.
눈, 코, 양쪽 눈에, 코에, 입까지 다 있어.
어. 입을 음 하고 돌이 딱 줄이 가 있어. 그렇지 않아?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안 돼.
와.
더 가야 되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더 가야 돼.
좀 적네.
물, 물이 그때 반밖에 안 돼.
응. 그러네.
그때는 여기 막, 여기 위에까지 저렇게 동그란 그거에 막 들어가기까지 할 정도지.
어, 음. 여긴 아니야.
우와. 그러니까 저 멀리서는 이게 보이는 거지. 기암 화장실이라는데 진짜 기암 하나?
아, 기암 괴석에 기암 기암하게 멋있어가 있어?
기암, 어. 그게 아니고 기암하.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내가 그랬잖아.
<laughs> 이거다.
기암을 하네.
와, 기암한다.
기암을 하게 생겼다.
이 view가 멋있다는 거네.
여기가 청송 얼음골 약수터가 이렇게 있어서 약수를 이렇게 퍼가시는. 근데 여기, 와, 여기 봐.
너무 멋있다.
여기 막 다 흘러내릴 것 같아. 야, 우리나라도 이렇게 멋있구나. 물이 그냥 이렇게 많이, 이건 많이 나오는 거야, 이 정도면?
예. 아, 나 맨날 이래요.
음. <laughs>
아, 우리도 드문드문 와요, 드문드문. 물 사 먹을 나이에 막 돈도 없고 시골에서 뭐 농사 지니 물이나 떠가 가는 기지.
아, 아, 좋죠. 이런 거 뭐, 이런 데 있으면 떠가는 거지.
물이나 한 잔 잡수소.
이렇게 이렇게 떠, 떠, 떠가면은 예. 얼마나 드세요? 한 일주일 드셔요?
우리 일주일, 일주일은 더 먹는다.
어.
그럴 것 같은데, 어.
그 밭에 참, 밭에 가면서 한 서너 병 가져가 가면 먹고.
어. 일하고, 일하실 때 물 드신다고. 어, 좋다. 오, 좋네. 근데 너무 추워, 여기 안에가. 어우, 씨, 무슨 냉장고 같아. 와.
당장 먹는다고 먹어.
아, 그러시구나. 언니, 이 안에 들어왔다, 이 밖에 나오니까 아까처럼 밖에 추웠거든? 근데 밖에가 따뜻한데? 와, 신기하다. 네. 여름에 생긴다고 하니까.
저기 얼음 생기는 건가 봐, 얼음새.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이 나온대.
음, 아, 그 밖에보다는 따뜻하다는 얘기겠지.
뭔가?
뭘 따뜻한 바람이 나오겠어.
와, 신기하다. 그리고 청송이 진짜 지질공원이 전체적으로 다 많네. 일곱 시가 넘은 시간, 주산지 왕버들길 탐방로.
어, 야, 어, 귀엽다.
차 우리 쳐다보고 있어.
우리 쳐다보고 있어. 오, 어, 귀여워.
응, 응, 응.
어, 수영하는 거 봐.
와, 안 돼!
나, 내 수영하는 거랑 진짜 비슷하다. 가을이 화려하고 이쁘긴 하다. 잉?
그런가?
여기서 우리는 좌측으로, 아, 숲으로, 평일엔 숲으로.
아, 주말에도
그리고 항상 숲으로. 전망대가 이백오십 미터인데 여기 올라가는 거? 이백오십 미터면 가까운데. 이게 많이 올라. 와, 산소 카페 청송 맞아. 우리 집, 우리 집 같다 오니까.
저기도 청소하네.
그러네. 도착했습니다.
저,
어머, 진짜 무슨 카페 앞에 데크 해놓은 것 같이. 여기 세미나 하는 거야? 아니야. 뭐야? 청송은 산소 카페가 맞습니다. 왜냐? 아무것도 없으니까. 건물도. 어머, 언니 이거 샷 너무 이쁘다. 이렇게. 일로 들어가면 이제 도서관인 거구나. 이제 도서관은 아직 안 열었다며. 이제 코로나 이제 종식되고 아니면 좀 많이 와. 한번 올라가 보는 거지 뭐.
육 번, 육 번. 정상?
육 번? 우리가 현위치가 여기고 육 번 정상이야? 그러네. 삼자현 휴게소에서 내려오면 저쪽 반대 방향 그 숲속의 집 있지.
어.
글로 내려오는 거래. 생각보다 이쪽 전망대까지 가는 게 이백오십 미터밖에 안 된다는데, 이백오십 미터인데 전망대가 있다는 거는 깎아지듯 올라가는 거겠죠? 와, 곧 정상에 보일 것 같, 아니 정상이래. 전망대가 보일 것 같지 않아 언니?
한 바퀴 돌면 두 시간 걸릴 것 같고, 그냥 우리가 오는 대로 그냥 내려가면, 이쪽으로 하면 우리가 올라온 데는 등산로 입구고,
삼자연 휴게소까지 갔다 오면, 삼자연 휴게소까지 갔다 와볼까?
어. 음, 가면은 연수의 집, 우리 숲속의 집으로 내려가는 길이 이쪽이고, 이쪽은 관리사무실로 내려가고, 가운데는 정상으로 가는 길. 한번 가볼까요? 간단하네. 뭐 다 그렇게 어려운 산은 아니다. 와, 이제 소나무 많네. 그동안 깔끔하건 올라온 길은 전혀 깔끔하게 안 해. 이거 와, 화면으로는 이거 하나도 안 깔끔한 것 같아. 완전히 깎아지는데. 아, 여기서 일로 뒤로 봐야 되나? 뒤로 봐도 그런데. 와, 진짜 너무 높다. 생각보다. 완전히 완전히 한 팔십 미터가 시간으로는 팔백 미터가 올라오는 것 같아. 어, 삼절. 저건 우리 집이구나. 연수의 집 쪽. 아? 아? 좋아요.